우리 서로 인사하고 축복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자, 오늘 금식하는 분들 3교구가 오늘 담당해요. 아침에는 이명화 집사님, 점심에는 황영미 권사님, 박상현 권사님, 저녁에는 이영순 집사님, 고혜순 사모님 그렇습니다. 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또 우리 같이 기도해 드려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성경의 말씀 7장, 8장, 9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 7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7장 1절 시작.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7장에서는 결혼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썼단 말이에요. 즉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 지금 바울은 너희가 쓴 문제, 즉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바울에게 썼던 일들, 즉 무슨 말인가 하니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2차 전도여행 때 전도했지만은 지금 바울이 있는 곳은 고린도를 떠나서 에베소에 가 있거든요. 그런데 바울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겨서 자기들끼리 해결할 수 없어서 누군가에게 선생님께 묻듯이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도움을 구하겠어요? 바울에게 도움을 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고린도에 있는 교인들이 우리 교회에 이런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지도해 주십시오. 당신의 의견을 듣기를 원합니다. 라면서 분별하는 이야기를 바울에게 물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하고 대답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지금 고린도 교회의 질문에 대해서 바울이 대답하고 있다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 교회 속에는 어떤 문제들이 많이 있었는가 하니 철학적으로 이원론적인 철학이 있었어요. 이원론의 철학이 있었다고 하는 것은 영과 육을 분리해서 영은 거룩한 것이고 육신은 더러운 것, 썩어질 것, 멸망할 것. 그래서 영과 육을 상관할 수 없는 것으로 생각하는 이런 철학적 이런 사고를 이원론이라 그러는데, 이원론적인 사고가 아주 세상 사람들에게 아주 팽배한 일들을 갖고 있어요. 우리도 이원론적인 그런 사고를 많이 갖고 있죠. 우리가 우크라이나를 통해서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어느 한쪽이 이겨야 되는 거죠. 이쪽이 이기든지 저쪽이 이기든지 이제 어느 한쪽이 양쪽으로 생각하는 것이 어떤 이원론적인 그런 사고의 결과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쪽이 이기든지 저쪽이 이기든지 꼭 그렇게만 생각하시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면은 모두가 더불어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은 없을까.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기도 한 것이죠. 즉 성경 속에는 히브리 사람들은 영과 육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이 더불어 통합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히브리 사람들의 생각이고, 다만 그리스 사람, 희랍 사람들의 생각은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이 그들의 기본적인 이해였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도 자꾸 그들은 영과 육을 분리해서 생각을 하려고 하니까 영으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복된 것이지만 육신은 썩어질 거, 멸망할 거, 더러운 거 이렇게 생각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서는 어떤 문제가 더 생겨나게 되고 어떤 문제가 생겨나게 되는 거 아니? 육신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데 직접적인 관계가 없으니까 두 가지 영향이 있어요. 하나는 육신은 어떤 쾌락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영적으로 구원받는 것과 상관이 없다 하고 쾌락주의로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육신을 아주 철저하게 연단하고 금욕적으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즉 하나는 쾌락주의고 하나는 금욕주의로 나아가는 생활이 되어졌는데, 금욕주의로 나아가게 되어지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 부부가 되어서도 부부 생활을 하지 않는 거예요. 육신으로는 금욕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늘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그런 육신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 뿐만 아니라 임박한 종말론, 성경 가운데 26절에 더욱이 임박한 환난의 때가 다가왔으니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주님이 곧 오신다고 하니까 육신을 더 철저하게 금욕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생각이 그들 가운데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을 가르치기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 오늘 7장의 말씀을 읽었지만은 6장에 좀 보세요. 6장 마지막 절에 보세요. 19절과 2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여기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몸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육에 대해서, 보이는 것에 대해서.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은 영적으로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몸으로도 육적으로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가르침을 지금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 그 몸이 하나님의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몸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갖고 우리가 몸을 갖고 신실한 삶을 살아가야 됨을 지금 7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까지 가느냐면 굳이 결혼을 해야 되는가 이런 생각까지 갖게 되어지고, 우리 육신을 가지고 주님 오실 날까지 철저하게 독신으로 살면서 철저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반듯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그들 속에 있었기 때문에 7장의 가르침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7장 2절의 말씀입니다. 2절 시작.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그랬어요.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이 2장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혼자 살아가는 것보다 부부 생활을 하는 것, 가정을 이루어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이 말씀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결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 좋겠어요. 창세기 2장에 보면은 창세기 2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결혼에 대한 가르침이 창세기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창세기 2장 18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혼자 사는 게 좋지 아니에요. 요즘 우리들의 시대는 다 이게 혼자 결혼도 늦게 하고 마지못해 하는 게 결혼인 것처럼 요즘에는 그렇게 사는 아주 이상한 문화가 등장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혼자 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다, 그런 말씀이 분명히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돕는 배필을 어떻게 지어주시는가? 21절 보십시다. 21절 말씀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한 절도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오시고. 여기 보니까 아담이 하나님께서 그 돕는 배필을 지어주시되 뭘로 지어주셨어요? 갈빗대로 지어주셨어요. 이 갈빗대로 지어주셨다고 하는 말씀이 무슨 말인가? 즉 여자가 원래 남자와 별개의 다른 사람이 아니라 본래 남자였다고 하는 말씀. 즉 남편과 아내가 별개 다른 나라에서 산 사람이 아니라 그 여자를 지어주시는 것이 남편의 그 아담의 갈빗대로 지어주셨다는 그 얘기는 둘이 하나가 되어야 됨을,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됨을, 그런 말씀을 이 말씀 속에 주는 거죠. 즉 남편이 아내를 바라볼 때 남으로 보지 말고 아, 내가 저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으로 서로를 바라봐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아내가 남편이 아내를 바라볼 때 딴 사람으로 왜 하나님께서 저런 사람을 내게 붙여주셔서 나로 살게 하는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남편은 아내를 바라볼 때마다 아, 저 사람이 나였구나, 저 사람이 얼굴에 그늘이 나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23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잖아요. 읽어봅시다. 23절 말씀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뭐라고 이야기해? 내 뼈 중에 뼈요. 내 뼈, 내가 뼈로 되고 있구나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 여자를 바라보면서 내 뼈로구나 이렇게 말. 내 뼈로구나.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즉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남편과 아내가 어떤 관계 속에 살아가야 됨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을 생각할 때마다 늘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어떻게 하다 만난 사람이 아니라 내 부족을 아신 하나님께서 내 부족을 채워주시기 위해서 허락한 당신이라고 하는, 아내가 남편을 바라볼 때나 남편이 아내를 바라볼 때나 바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갖고 살아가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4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이룰지라. 여기 결혼의 삼박자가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어떻게 결혼이 되어지는가? 첫째는 남자가 부모를 떠나야 되는 거예요. 이 결혼이 무엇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 부모를 떠나는 것부터 시작돼요. 오늘 우리들의 시대는 또 다른 문화가 생겼어요. 결혼해도 그냥 다 내 품 안에서만 두려고, 결혼해도 독립적이지 못한, 이 독립적이지 못하는 것은 경제적으로만 독립이 아니라 생각으로도 독립이 안 돼. 다 부모가 다 결정을 해주는 일들을 할 때가 있는데 남자가 부모를 떠나야 된다. 독립적인 개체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랬을 때 비로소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건강한 가정이 어디에서 시작되어졌는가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아내와 남편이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될 삶의 존재인 것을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결혼의 축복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면 평생 사랑해도 어떻게 사랑해도 지나침이 없고 부끄러움이 없는 상대를 만났다고 하는 것이 결혼의 축복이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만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뜻이 아니라 결혼의 축복은 사랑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우리로 하여금 평생 사랑할 수 있는 존재를 허락하신 것이 바로 결혼이라고 하는 의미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는 것이에요. 사랑을 통해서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도 천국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가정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부부는 가정을 이뤘을 때는 부부는 어떤 사랑이 만들어져야 되는가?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서로가 서로에게 무엇을 한다? 책임을 진다. 이 에치카의 사랑에 대한, 에릭 프롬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사랑이 뭔가? 사랑은 책임이다. 그래. 책임져 주는 사람이 사랑이다. 책임이라고 하는 말은 responsibility라고 하는 말은 응답하는 능력. 아내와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응답하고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응답하는, 서로가 응답하는 존재. 이게 바로 사랑의 삶의 모습인 것을 이야기하게 되는데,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그저 어느 동 살다가 그냥 제멋대로 살다가 생각대로 살다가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책임적으로 살아가는 존재, 이것이 바로 사랑의 모습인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아내는 남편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이게 바로 사랑의 모습. 그래서 오늘 성경 다시 고린도전서 7장 3절 봅시다. 고린도전서 7장 3절의 말씀 시작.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여기 이 말씀이 무슨 말인가? 2절의 말씀에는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부부가 만나라 하는 말씀, 가정생활을 살아가라 그런 말씀에 대해서 마치 음행을 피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피난의 도구로 가정을 이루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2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3절의 말씀 속에는 어떻게 이야기하는 거니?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이 의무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인가? 창세기의 말씀을 지금 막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사랑의 의무죠. 사랑의 의무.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아가는, 왜 내 뼈였으니까, 내 살이었었으니까 더 사랑하지 못한 안타까운 마음으로 늘 바라보는 것이 아내를 향한 남편의 마음이어야 되니까, 내 의무를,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 대하여 그렇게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오늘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정생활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간 동안 삶의 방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하고 홀로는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없으니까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 서로 배우자를 붙여주셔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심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심으로 천국을 경험하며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제도가 가정이라고 하는 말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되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 어떤 가정을 살고 있는가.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참된 그 가정 속에 책임적인 사랑이 함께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를 되묻고, 또 그런 삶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모든 가정마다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예수의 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모든 통독자들, 모든 낭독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온 교회의 권속들 모든 가정마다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종들의 간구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땅, 러시아 땅의 평화가 속히 임하게 하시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려 주시는 평강의 땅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어졌는데 좋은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혜와 은총을 저들의 삶 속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코로나 오미크론 때문에 두려워하는 모든 식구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소망과 믿음과 평강의 하루가 되도록 은총 나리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천번의 제사를 만들어가고 하나님 앞에 귀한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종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이 아침을 저희들을 깨워주소서. 주와 더불어 한 날을 살게 하여 주시되 가정에 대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가정 속에, 허락하신 가정 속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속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가정에 대한 좋은 가르침을 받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총 나리워 주시옵소서. 아내가 남편을 바라볼 때나 남편이 아내를 바라볼 때나 사랑의 빚진 자로서 이 땅을 살게 하셔서 사랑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을 알고 천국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된 가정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한날을 다 주께 의탁하올 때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